이런 텍스처를 만드는 이유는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은 매끄러운 표면을 통해 자연스러운 촉감, 모양 등을 가질 수는 있지만 텍스처 보형물에 비해 구형구축 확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인데요. 이런 문제로 텍스처 보형물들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텍스처 보형물은 여러 가지 안정성의 문제 때문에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티바는 안녕하세요. 가슴 성형 이야기의 박영진 원장입니다. 성형 기술이 점점 발전해 오면서 예전에 비해 비교적 안전해진 가슴 성형을 통해 몸매에 불만이 있으신 분들도 볼륨감을 얻고 매력 있는 몸매로 바꾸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공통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보형물 선택에 대한 질문들인데요. 보통 많이 선택하는 기준은 촉감, 가격, 충족률, 모양 등이 있지만 이는 일반적인 경우에 해당하는 기준들인데요. 보형물 선택과 관련하여 정확히 어떤 보형물을 사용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크게 어떤 기준으로 분류되어 있고 이 기준에 따른 보형물의 선택, 그리고 대표적으로 좋은 보형물로 많이 알려진 모티바에 대해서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가슴 성형은 예전부터 인기가 많은 수술 중 하나였습니다. 현재와 같은 보형물들이 발달하기 전엔 자가지방 이식 수술을 주로 시행하였고 실리콘이나 필러를 주사하면서 많은 부작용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후 보형물들의 개발과 연구가 이어지면서 파열과 실리콘 누출률을 현저히 낮추게 되었고 5세대 보형물이 개발되었습니다. 최근에 사용하는 보형물은 안전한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촉감과 안정성이 우수한 보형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주로 많이 사용하는 실리콘 보형물들은 표면에 따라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내용물을 감싸는 외피에 따라 나타나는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ISO 규정에 따라 외피로 smooth, texture, micro texture로 구분됩니다. 대표적인 스무스 보형물은 멘토, 모티바, 마이크로 텍스처 보형물은 엘러간, 매크로 텍스처는 벨라젤 보형물이 있는데요. 우리가 물체를 현미경으로 가까이서 보면 특정한 텍스처가 있어서 매끄럽게 느껴지는 물체도 오돌도돌한 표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형물도 스무스 타입이 제일 매끄러운 표면을 가지고 있지만 확대해 보면 0에서 10마이크로미터 되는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동일하게 마이크로 텍스처는 10에서 50마이크로미터, 매크로 텍스처는 50마이크로미터 이상인 보형물인데요. 이런 텍스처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구형구축 확률과 관련이 높습니다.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은 매끄러운 표면을 통해 자연스러운 촉감, 모양 등을 가질 수는 있지만 텍스처 보형물에 비해 구형구축 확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인데요. 이런 문제로 텍스처 보형물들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텍스처 보형물은 여러 가지 안정성의 문제 때문에 아직 연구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티바는 텍스처와 스무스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보형물인데요. 평균 3.2 마이크로미터 텍스처를 가지고 있는 보형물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분류에선 스무스에 속하지만 미세한 돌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무스 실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미세한 돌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가슴 내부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고 얇은 피막 때문에 수술 후 좋은 촉감까지 구현할 수 있게 된 거죠. 직접 상담을 다녀본 분이라면 더 차이를 확연히 느낄 수 있겠지만 사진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스무스 보형물 표면인데요. 돌기가 별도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매끄러워 보이는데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부드러운 촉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텍스처 보형물 표면입니다. 텍스처도 마이크로 텍스처, 매크로 텍스처, 나노 텍스처로 세밀하게 나뉘긴 하지만 보통 만지면 나무처럼 꺼끌꺼끌한 느낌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까슬한 느낌을 주는 보형물입니다. 이런 돌기를 통해 가슴 내부에서 일정한 유착을 통해 피막 형성 정도를 줄이게 되는 방법을 통해 구형구축 확률을 낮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무스 실크인데요. 실제로 만져보면 텍스처 보형물보단 미세한 텍스처 느낌이 납니다. 스무스, 스무스 실크, 텍스처의 표면을 사진으로 비교해보면 정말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이 보이시죠? 보형물을 고를 때 모양이나 만져봤을 때 촉감, 충전율, 나의 몸의 특성 등을 다 고려하는 것은 맞지만 기본적인 보형물의 분류에 따라 먼저 어떤 보형물을 사용할 것인지 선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어떠실까요? 오늘은 모티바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가슴 보형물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사람마다 몸의 특성과 원하는 니즈가 정말 다르기 때문에 이 보형물이 제일 좋은 보형물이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우아성형외과에 직접 내원하셔서 상담과 검사를 통해 어떤 니즈를 가지고 있고 몸의 특성과 크기 그리고 걱정하는 부분까지 모두 체크할 수 있다면 그땐 환자분에게 제일 적합한 보형물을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아성형외과 박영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